최첨단 그래핀 발열 기술이 적용된 마레주로 360도 초저소음 PTC 온풍기는 차별화된 성능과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온열이 지속적으로 순환되어 방 전체를 빠르고 고르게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소음이 거의 없어 공부나 수면 중에도 방해받지 않으며 LED 디스플레이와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 절전 모드와 24시간 타이머, child lock, 전도 방지 기능까지 갖추어 안전성과 전력 효율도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성능에 비해 저렴하고 안전 기능이 뛰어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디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다며 높은 만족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